예, 오늘 재식 5년차 미야비 후지 이제 전정 중입니다. 얘는 반대로 이제 하부 팔 자랑한 데까지 하고 다 끝내고 이제 리프트 타고 이제 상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틀째인데 혼자 하니 지겠고 진도가 잘 안 나가니, 제가 오늘 이제 영상 촬영하게 된 목적은 제가 이제 홍로 후지 한 6년 정도 이래 관리해 보니까 시행착오, 어떻게 하면 편하게 잘 밀식 재배를 할 수 있는 거, 제가 이제 시행착오 했던 것들을 한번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너무 모르고 주변에 아는 분도 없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앞에 하시는 고수님들 하시는 방법을 이제 따라서 했는데, 이제 밀식 재배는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노출입니다. 노출. 노출을 무조건 후지 기준으로 20cm, 뭐 지력이 진짜 좋다면 25cm 해도 됩니다. 30 해도 되고요. 근데 지력이 조금 나빠도 한 20cm 전후는 하시는 게 일단 편합니다. 뭐 약하면 뭐 덮으면 되는 거지. 근데 기본적으로 아무리 뭐 양지 관리하고 해도 한 5cm 정도 내려갑니다. 그걸 감안하셔야 돼. 감안하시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밀식재배 제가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실패하지 않으시려면은 무조건 2년차에 30개 전후 착과를 시켜야 됩니다. 30개. 그건 필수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밭 같은 경우는 2년 동안 재식 3년차부터 막 냉해가 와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그냥 전국적으로 냉해가 심한 그런 시절이고 해가지고 한 2년차 때 무조건 한 30개 정도만 착과를 시키는 게 가장 제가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목 노출. 솔직히 그 신규 강화라든지 갱신 강화라든지 이 땅의 지력을 우리 인간이 알기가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저도 처녀진데 이 밭은 지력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제가 이제 첫 해 나무 심었을 때 묘목 상태가 좀 그때 특묘가 없어갖고 1등을 심었는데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좀 걱정을 좀 많이 했어야 안 자랄까 싶어서. 근데 이게 탄력이 붙으니까 2년차부터 자람새가 엄청나더라고요. 특히 후지는 세면은 뺀질이 같은 이런 그런 맛없는 사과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3년째 올해도 이제 무투입입니다. 무투입하고 이제 하부 쪽에 구근측지들을 한 3개에서 4개, 많은 건 5가지 드러냅니다. 이게 무투입이니까 그렇게 드러내도 반발이 없죠. 근데 만약에 뭐 질소질을 많이 엮고 이렇게 잘라버리면 반발이 심하겠죠. 작년에도 여기는 이제 냉해가 좀 왔었는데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돌아와 생각해 보니까 이제 후지 기준입니다. 후지 기준에 재식 3년차까지는 끝을 자르지 마시고 유임하시고 소금 전정만 하시면 돼요. 이제 끝을 자르면은 산발이가 생겨가지고 잎수가 많아집니다. 자람새가 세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제 새로 심은 저 하나부지 밭 한 올해 2년차 되는데 뭐 끝을 안 자를 거면 안 자르고 유임하고 좀 비율이 높다 싶으면 그냥 소금 전정 한 2개 정도 그렇게 하고 유임하고 말 겁니다. 그렇게 해야 빨리 좋은 꽃이 만들어집니다. 반발도 없고. 일단 후지는 유목기 때 좋은 꽃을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빨리 만드는 방법, 자극을 주면 안 됩니다. 기부에서 소금 전정을 해가지고 그렇게 솎아내고 하셔야 반발도 없고 멋진 수형을 가져갈 수 있고, 시비는 저는 한 2년까지는 이제 쿠르투시 말로는 2년까지는 이 나무가 큰 질소가 커피 스푼으로 한 스푼만 있으면 된답니다. 뭐 제가 해본 그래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습니다. 차라리 인산, 뭐 가리, 미량요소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지, 질소는 우리나라는 장마이기 때문에 그때 빗물에 있는 질소, 또 풀을 배하고 들어가는 뭐 유기물 등 이런 것만 해도 자라는 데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밀식 재배를 하시는 분들 좀 시행착오를 덜 하시려면은 첫째, 대목 노출입니다. 대목 노출. 필히 지키시고 지력이 세다 싶으면 한 20cm, 25cm 정도 하시고, 뭐 약해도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조금 약한 듯 하게 키우는 게 밀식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그 대목 노출 필히 지키시고, 그리고 그 이제 전정할 때 소금 전정, 끝을 자르지 마시고 유인만 많이 하시고, 막 그렇게 하면은 편안하게 일을 최대한 적게 하면서 좋은 사과를 빨리 많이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밀식 재배를 하면서 힘들었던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2년차, 3년차 때 적정착과 필히 하셔야 됩니다. 그것만 하시면은 그냥 일을 적게 하면서 좋은 사과, 맛있는 사과를 할 수 있고, 시비는 질소는 과하게는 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모자란 듯 하시고. 그러니까 밀식 재배를 편안하게 잘 하시려면은 일단 토양은 배수 조건이 물은 잘 빠져야 됩니다. 그건 가장 기본입니다. 유공간은 필요하시고, 유기물도 해가지고 물리성 좋게 만드시고, 그리고 대목 노출 필히 필수입니다. 필수 20cm 정도 하시고, 그리고 전정 때 끝을 자르지 마시고 유인을 많이 하시고, 소금전정 한 3년까지 소금전정 하시면 돼요. 그래 하수 유인해 가지고 그렇게 사과를 달고 굵어지면 솎아내고 뭐 요거만 하면은 뭐 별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비는 과하지 않게 약간 모자란 듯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엽면살포나 관수나 이렇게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밀식 재배를 하면서 힘들었던 점, 약간 시행착오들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